예, CC 차량 이거 지금 이제 먼저 연료 필터하고 실내 필터부터 먼저 교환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엔진오일, 미션오일 교환하고 타이밍 벨트 교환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폭스바겐 CC 차량입니다. CC 차량인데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지금 운행했어요. 그래서 타이밍 벨트, 엔진오일, 미션오일, 연료 필터, 실내 필터 이렇게 뭐 여러 가지 교환할 겁니다. 네. 예, 일단 먼저 연료 필터 교환하고 엔진오일 교환하겠습니다. 네. 연료 필터, 실내 필터 교환하고요. 실내 필터가 이렇게 완전히 다 이렇게 됐어요. 교환하고 나서 하나하나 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일단 이제 엔진오일, 미션오일부터 교환하고 엔진오일 필터, 에어 필터, 미션오일 필터 교환하고 나서 차 리프팅해서 엔진오일 드레인하고 또 오일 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미션오일 필터 탈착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엔진오일 드레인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노아다이 부싱도 이렇게 다 깨졌어요. 예. 엔진오일 드레인하고 노아다이 부싱 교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일 차 드레인하고 이 차 드레인 하려고 지금 드레인 플러그 풉니다. 안쪽에 있어요. 예. 예, 이렇게 나옵니다. 미션오일 드레인하고 또 미션오일 붓고 노다이 부싱 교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뒤에 low control arm 부싱 탈착했습니다. 예. 양쪽 다 이렇게. 예, 보시면 완전히 이렇게 다 깨졌어요. 예, 교환하고 나서 이제 또 타이밍 벨트 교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일단 겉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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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벨트 텐션부터 먼저 교환하고 나서 타이밍 벨트 탈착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겉, 겉벨트 텐션이에요. 겉벨트하고 겉벨트 텐션부터 먼저 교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타이밍 벨트, 타이밍 커버 다 탈착했습니다. 타이밍 벨트 빼고 아, 워터펌프 타이밍 벨트 다 탈착하고 새 걸로 교환하겠습니다. 교환하고 나서 조립하고 시동 걸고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타이밍 벨트, 워터펌프 다 탈착했습니다.
예, 타이밍 벨트하고 워터펌프 교환하고 나서 냉각수 붓고 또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뺑 워터펌프, 텐션 베어링, 타이밍 텐션 idle, 이게 신품이에요. 예, 교환하고 나서 또 한번 점검 한번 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타이밍 벨트, 워터펌프 지금 다 교환했습니다. 예, 이대로 마무리, 이제 타이밍 커버 씌우고 조립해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냉각수 진공 잡아놨는데 오 분 정도 지났는데도 지금 냉, 진공 안 떨어집니다. 냉각수 주입해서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이제 시동 걸었습니다. 냉각수 붓고 시동 걸었는데 엔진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대로 마무리해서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